MC 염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전국 기능경기대회는요, 정말 숙련 기술인들의 축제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대회인데요. 자, 이번에는 매년 전국 17개 시도를 순회하면서 개최되다가 과학의 도시 대전에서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 그래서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말이죠, 대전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나시는 대표 브랜드 바로 성심당에 나와 있습니다. 와우! 저와 함께 오늘 이곳에서 대회 개최 전에 미리 어떤 기술이 숨어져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저는 이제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 매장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오늘 저희에게 제과 직종 숙련 기술을 전수해 주실 안종섭 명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성심당 제과제빵 담당하고 있는 안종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우리 명장님께서는 어떤 기술로 명장이 되신 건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제과제빵 35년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제과 쪽에 전문가로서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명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이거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를 한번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디저트 매장이라고 자부하고 있고요. 고객들이 먼저 인정해 주시는 그런 디저트 매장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과 직종 체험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명장님 숙련기술 전수해 주실 준비되셨죠?
네, 하시죠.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제과 직종 체험을 위해서 장소로 옮겨봤습니다. 일반인 체험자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울산에서 온 25살 김민지라고 합니다.
네, 울산 고래가 유명한 곳이죠. 보라. 자, 우리 여성분은 누구시죠?
저는 대전에서 거주하고 있는 21살 남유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윤아 씨. 오늘 체험해 주실 메뉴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장님, 오늘 어떤 메뉴를 체험하게 됩니까?
네, 두 분께서 좋아하실 만한 스트로베리 쇼콜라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셨던 과정을 우리 일반인 체험자분들께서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흘리지 않게 살살살
주시면 되겠어요.
한 번 더 섞어주시고. 빵 파이셨는데요, 명장님? 아니, 빵을 왜... 명장님 여기 빵을 찢었는데요? 또 찢었어요, 빵을, 명장님. 우리 울산에서 오신 체험자분은 누구에게 이 케이크를 선물해 주시겠습니까?
제 자신이요.
네, 대전 숙련기술 사전체험 제과기술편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명장님의 지도 아래 이렇게 두 개의 결과물이 탄생을 하게 됐는데요. 두 분이 어떤 자세로 또 어떤 마인드로 이 작품을 만드셨는지 본인의 작품 한 10초 정도 우리 명장님께 어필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전에서 오신 체험자분부터 자, 시작!
일단 아래 샌드 쪽은 최대한 균일하게 하려고 노력 많이 했고, 위에는 색다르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꽃으로 일단 머릿속으로 주제를 잡고 해보긴 했는데.
여기까지 네, 10초가 다 됐습니다. 네, 저희는 정말 칼같이 끊고요. 자, 우리 울산에서 멀리서 오신 체험자분 마지막 작품 소개 10초 부탁드리겠습니다.
딸기를 좋아하는 제 마음을 담아 하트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명장님께서 평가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남윤아 님이 만드신 제품도 굉장히 그 창의성도 있고 독특하게 또 정교하게 이렇게 잘 만드신 그런 부분들은 있고요.
네. 대전에서 오신 참가자분. 네. 네. 네, 네.
우리 민지님께서 만드신 부분들은요, 굉장히 초보자지만 프로 못지않게 아주 그 밑에서부터 이렇게 단계적으로 잘 만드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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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 다 잘 만들었지만 명장님의 선택 아래 한 가지 작품만 선택을 해서 그분께는 저희가 성심당에서 준비한 아주 뜻깊은 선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요.
네네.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 김민지님 선택하겠습니다.
네네. 김민지 참가자님의 케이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김민지 참가자님께는요, 오늘 하루 고생하셨기 때문에 우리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에서 준비한 순수 마들렌 세트 우리 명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해 주시겠습니다. 자, 집 가셔서 맛있게 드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순수 마들렌을 꽉 손에 쥐고 계신 우리 김민지 참가자님 어떠셨나요?
항상 맛있게 먹기만 했던 제품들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명장님께서 제과기술 독려 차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속적으로 제과 분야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전 숙련기술 사전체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 대전광역시 제56회 전국기능경기대회 10월 4일에 만나요. 안녕.